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마 수확 작업을 위해 가지고 점적 호스도 철거하고 이제 마지주대도 뽑고 이제 철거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파이프 뽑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망치가 이렇게 박았는 거는 손으로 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파이프 렌치로 해가지고 뽑으면 쉽게 뽑힙니다. 고추 지주대나 마 지주대 이런 거 뽑을 때는 파이프 렌치로 이렇게 뽑으면 아주 쉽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지주대나 마 지주대를 뽑아 가지고 바깥쪽으로 내놓고 다시 묶고 철거하려고 하면 어설프고 힘이 많이 드는데, 오늘은 1톤 차를 이용하여 마지주대를 쉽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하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톤 차에 마지주대를 뽑아 가지고 화물 적재함에 갖다 놔놓고 이 노끈을 이용해 가지고 묶어 가지고 착착 재이면 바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땅에 놓고 이것을 묶으려고 하면 아주 힘이 들지만은 1톤 차를 바깥장 자리에 이렇게 쏘아 놓고 묶으면 아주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습니다.
1톤차 적재함에 이렇게 지주대를 묶어보면 이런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아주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한 번만 더 가져올게. 이렇게 대충 간추해주고 들기 좋게 적당한 부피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땅바닥에서 이 작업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화물칸에서 1톤 차에서 이런 작업을 해보면 능률이 정말 효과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마지주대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쉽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집에 갖다 재 놓든지 밭에다가 재 놓든지 이렇게 바로바로 마지주대 같은 거를 처리해 보면 뒷손이 가지 않고 다음에 더 작업할 것이 없습니다. 꼭 고추 지주대나 마지주대 이런 지주대를 정리할 때는 밭에서 바깥쪽으로 그냥 쌓아두지 말고 차를 가지고 와서 바로바로 정리를 하여 이렇게 묶어서 정리하면 다음 해에 농사 짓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희들 농장에서는 이제 가을거지가 거진 끝이 나갑니다. 이번 주에 마를 수확을 하면 거의 대체적으로 큰 농사는 끝이 나는데, 이제 창고에 놓아둔 마 씨앗이라든가 뜰게 이런 선별 작업만 하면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하면 큰 바쁜 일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날 토요일날 마 수확을 합니다. 그때 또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지주대를 정리하실 때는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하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바로바로 화물차를 끌고 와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